네, 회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0년 제3회 기사 기출문제를 해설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2020년 9월 26일 토요일 날 제3회 기사 필기 시험이 있었습니다. 이 문제에 대한 해설이 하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자, 첫 번째로는 문제가 일반 기계공학입니다. 네, 일반 기계공학의 20문제. 1번 평벨트 전동장치와 비교한 V벨트 전동장치의 특징으로 옳은 것은 했어요. 무엇에 대한 옳은 것이냐면 V벨트에 대한 것이죠. 평벨트와 비교했을 때. 첫 번째, 평벨트라고 하는 친구들은 뭐 우리가 풀리에서, 그죠? 풀리에서 이 벨트가 이 면에 이렇게 평평하게 닿게끔 하는 것을 평벨트라고 하고요. V벨트라고 하는 것은 이제 그 풀리 자체가 V자 홈을 이렇게 가지고 있어서 요 홈에 안착이 되게끔 하기 위해서 벨트에 닿는 면이 이렇게 V자로 된 것들을 우리가 V벨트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네, 요거 두 개를 비교한 거죠. 첫 번째, 두 축의 회전 방향이 다른 경우에 적합하다. 회전 방향이 역방향일 적에 뭐 V벨트가 적합하다 그러는데 이거는 뭐 평벨트도 마찬가지로 볼 수가 있죠. 예, 이거는 거리가 좀 먼 걸로 보고요. 두 번째, 평벨트 전동에 비해 전동 효율이 나쁘다. 전동 효율은 훨씬 더 좋습니다. 왜냐하면 이 접촉되는 면이 훨씬 더 많기 때문에 평벨트보다 이것도 아닌 것 같고요. 축간 거리가 짧고 큰 속도비에 적합하다. 네, 요것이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5m/s의 저속으로만 운전이 가능하다. 그렇진 않은 것 같고요. 그래서 답은 이제 뭐 3번으로 우리가 쉽게 선택을 할 수 있는데 V벨트의 장점을 한번 읽고 그 다음 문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V벨트의 장점, 미끄럼이 적다. 속도비가 크다. 네, 이런 것들이 좋네요. 고속 운전으로 운전을 할 수 있고요. 장력이 작아서 베어링에 걸리는 부하가 적다. 네, 이것도 좋은 얘기고, 운전이 정숙하고 벨트가 벗겨지는 일이 없다. 그렇죠. V벨트에 쏙 들어가니까 바깥으로 이탈하는 경우가 없겠죠. 이음이 없으므로 전체가 균일한 강도를 갖습니다. 네, 그래서 이러한 V벨트의 장점을 한번 읽어보시고 문제를 대응할 수 있겠네요. 자, 두 번째 문제로 갑니다. 두 번째 문제는 계산 문제가 나왔네요.
지름이 20mm인 인장 강도가 이 42메가파스칼의 둥근 봉이 지탱할 수 있는 허용 범위 내에 최대 하중은 얼마입니까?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요. 지름이 뭐 20mm 둥근 봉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봉이 있는데 지름이 이제 D가 뭐 20mm 이렇게 나오나 보죠. 인장 강도가 지금 당기는 인장 강도가 42메가파스칼 이렇게 줬다는 얘기예요. 이거를 우리가 보통 인장 강도를 P로 표시 많이 하죠. 이럴 때는 봉이 버텨낼 수 있는 최대 하중은 얼마이냐 이렇게 나왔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이 친구의 응력을 이용을 해서 하중을 계산할 수 있죠. 응력이라고 하는 거는 이렇게 단면적분의 뭐 힘 이렇게 표시할 수 있는데, 단면적은 우리가 계산할 수 있고요. 우리가 이제 전체적으로 F를 계산하고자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응력 곱하기 단면적인데, 단면적은 우리가 계산할 수 있죠. 단면적은 이렇게 4분의 파이 곱하기 지름의 자승으로 계산할 수 있는 공식이 있지 않습니까? 단면적, 원의 단면적을 계산하는 공식. 근데 여기서 응력이 어떤 응력이냐면 허용 응력이라고 볼 수 있죠. 허용 응력. 그래서 허용 응력이 좀 안 나왔기 때문에 우리가 이 응력을 좀 계산할 필요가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어떻게 계산하냐면 여기에 조건에서 안전율을 줬어요. 안전율이 7이다. 그러면 안전율, 뭐 세이프 이거는 어떻게 됩니까? 허용 응력분의 인장 강도, 그죠? 이렇게 계산을 하는 거죠. 얘가 7이니까 예. 허용 응력은 얼마냐? 이걸 X로 놓고 인장 강도를 주었네요. 인장 강도가 42메가파스칼, 네, 이렇게 줬습니다. 그래서 X는 이렇게 42분의 7 계산을 해서 6메가파스칼 정도가 나온다. 이렇게 계산한 거죠. 그래서 요 F가 아니라 인장 허용 응력을 계산했으니까, 자, 허용 응력이 6이니까 6메가파스칼이기 때문에 요 친구를 이제 여기다가 대입을 해서 전체적인 계산을 하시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렇게 계산했습니다. 응력 곱하기 요게 단면적에 해당이 되는 거죠. 요 파트가. 네. 그래서 6메가 곱하기 0.785 곱하기 20의 자승을 했더니 1884 뉴턴이라고 하는 그런 답을 얻어냈습니다. 네, 이렇게 응용하는 거죠. 그러면 이 문제는 안전율에 대한 개념을 좀 알고 계셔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응력을 계산하는 기본 공식을 또 알고 계셔야 여기서 힘을 뽑아낼 수 있는 이런 문제에 해당이 됩니다. 두 개의 문제가 믹서된 문제였고, 우리 뭐 관련도 문제도 이러한 유형의 문제들이 많이 나왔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안전율을 이용한 최대 하중을 계산하는 그런 문제였습니다. 세 번째 문제. 네, 지름이 25mm인 연강봉 양단을 강성벽에 고정을 한 다음에 30도에서 0도까지 냉각되었을 경우 연강봉에 생기는 압축 응력은 얼마입니까? 이렇게 나왔어요. 압축 응력이긴 한데 단위는 킬로파스칼로 계산을 하고요. 이때의 연강의 선팽창 계수는 우리가 이렇게 표시를 하죠. 선팽창 계수는 알파로 계산하여. 알파로 계산하고 세로탄성 계수는 210메가파스칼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어떤 것이 기억이 나야 됩니까? 열팽창 응력, 열응력에 대한 개념을 알고 있어야겠죠. 열응력이라고 하는 건 어떤 친구입니까? 양쪽 벽 사이에 이런 봉이나 이런 것들을 이렇게 끼워 놓았을 때, 그죠? 끼워 놓았을 때 이 봉이 어떠한 일정한 온도에 의해서 이게 팽창을 하게 됩니다. 그죠? 팽창을 하게 되는데 벽이 가로막고 있으니까 반대급부적으로 봉을 누르는 힘, 인장력 또는 압축력이 생기겠죠. 그 응력을 가지고 이제 열응력이라고 하는데, 열응력의 공식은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이 봉의 탄성계수하고 그 다음에 1도당 늘어나는 어떤 길이가 선팽창계수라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선팽창계수를 곱하는 거죠. 선팽창계수를 알파로 표시했으니까 알파가 나와야겠네요. 네, 알파로 바꾸겠습니다. 네, 알파. 그 다음에 온도의 변화에 대한 차이점, 이렇게 계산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얘기하고는 선팽창 계수가 약 0, 이걸 선팽창 계수를 먼저 썼네요. 그죠? 0.0000012 곱하기 세로탄성 계수는 여기 메가파스칼인데 물어본 거는 킬로파스칼로 물어봤기 때문에 메가파스칼의 100만을 킬로로 바꾸기 위해서 1000을 더 곱한 거죠. 그죠? 네, 요런 제 변형된 것들을 이제 이해하시고, 그 다음에 온도의 변화는 이제 30도에서 0도까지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변화를 주시면 75.6 킬로파스칼이라고 하는 단위로 유추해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답은 약 75.6 정도, 예, 이렇게 답이 돼서 4번이 되는 거죠. 네, 4번에 75.6으로 해 놓았습니다. 네. 자, 그 다음 문제는 4번으로 갑니다. 자, 4번에는 어떤 문제입니까? 네, 이것도 이제 개념 문제이긴 한데요. 이게 조금 어려울 수도 있을 거예요. 자, 그림과 같은 외팔보의 끝단에 집중하중 P가 작용을 할 경우 최소 처짐이 발생하는 단면은 어떤 것입니까? 보의 길이와 재질은 같은데요. 네, 단면이 사각형 또 삼각형이 두 개 있고 그 다음에 원형이 있네요.
이랬을 때 요거는 이제 처짐, 봉에 대한 단면 외팔보의 처짐에 대한 공식을 또 알고 계셔야만 우리가 이거를 해결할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처짐량은, 최대 처짐량은 힘 곱하기 길이에, 요 길이가 L로 표시가 되겠죠? 예, 길이가 L의 3승을 3 탄성계수에다가 요게 I가 2차 모멘트거든요. 요게 2차 모멘트. 그래서 2차 모멘트인데 최소 처짐이 발생하려면 2차 모멘트가 탄성계수는 똑같으니까요. 그죠? 탄성계수는 변함이 없을 거고, 그죠? 변함이 없는 거고, 여기 있는 친구가 이제 2차 모멘트가 각각의 모양에 따라서 모멘트의 값이 달라지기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 값이 최대가 되는 거, 최대가 될 수 있는 거, 요거를 찾아가는 거죠. 그래서 사각형은 이 2차 단면계수가 12분의 1에 4의 4승, 4의 4승은 똑같네요. H의 4승은 다 똑같습니다. 네. 밑에 있는 12분의 1, 삼각형은 36분의 1, 요것도 삼각형이니까 같은 거고, 원형은 64분의 1이라고 하는 단면 2차 모멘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큰 값을 가질 수 있는 것은 사각형에 해당하는 2차 모멘트가 12분의 1 H의 4승이기 때문에 요 값을 집어넣는 것이 아마 최대 처짐량이 가장 작을 수 있는, 분모가 커진 거니까요. 분모가 가장 큰 거니까 처짐 공식 중에서 처짐량이 가장 작게 발생할 수 있다. 이렇게 이제 해설을 할 수가 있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이런 문제들은 쉽게 기억이 안 나는 그런 단점이 좀 있지만 이런 문제들은 또 이렇게 해설할 수 있어서 한번 해보았습니다. 네. 좀 어렵지 않았을까 생각이 드네요. 자, 5번 문제입니다. 네, 용접 이음의 장점이 아닌 것을 찾습니다. 자재가 용접 이음이라고 하는 건 어떤 것입니까? 뭐 두 개의 판을, 그죠? 두 개의 판을 연결하는, 그죠? 연결하는 이런 것들을 우리가 용접 이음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여기다 용접을 하는 거죠. 용접 이음이 뭐 자재가 절약된다, 공전 수가 증가된다, 뭐 이음 효율이 향상된다, 기밀 유지 성능이 좋다, 뭐 이런 것이 나왔는데, 용접을 하는 이유는 뭐 두 개의 판을 용접을 해서 어떤 유밀이나 수밀을 좋게 해주는 것이기도 하고요. 또 이음 효율이 굉장히 편리하죠. 그 다음에 자재가 절약된다. 요거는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해설을 한번 해볼게요. 용접 이음의 장점. 겹친 여유나 덮개판이 필요 없어서 이음 형상을 자유롭게 할 수 있어서 재료를 절약할 수 있다. 이렇게.
겹친 여유나 덮개판이 필요 없다. 용접 이음은 이제 이렇게 두 개의 판을, 그죠? 두 개의 판을 맞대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 위에다가 뭐 덮쳐 가지고서 이렇게 용접하는 이런 것들이 아니기 때문에 재료가 절약된다라는 것을 또 장점으로 보고 있고요. 두 번째, 용접 전에 가공이 거의 필요 없어 공정수를 줄일 수 있고 제작비가 싼 편이다. 아, 공정수가 상당히 적게 들어간다. 아, 그러면 2번에 나와 있는 그 공정수가 증가된다는 말이 아닐 수 있다는 얘기죠. 아니라는 얘기죠. 세 번째, 강판의 두께에 관계없이 이음 효율을 100%까지 올릴 수 있고 기밀 및 수밀성이 좋고 사용하는 판재의 두께에 대한 제한이 필요 없고요. 볼트 리벳 등이 없어서 능률적으로 제작할 수 있고 주조에 비해 균열 등의 결함이 없어서 신뢰도가 높고 목형이 필요 없다. 주조나 단조와 같이 대형 설비가 필요하지 않아 설비가 적고 균일하고 견일한 재질이 덩어지고 보수가 쉽다. 뭐 견고한 재질이 커지고 보수가 쉽다. 작업 공정이 간단해서 자동 용접기를 사용하면 자동화도 가능하다. 뭐 이런 장점을 가지고 있네요. 네, 5번에는 그래서 2번으로 체크하시고요.